안녕하세요, 리드라입니다. 2018년 11월 28일 비트코인 달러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분석글은 현재 초록색 박스에서 보이듯이 3600에서 4400달러 정도의 박스권 진행을 예상했는데요. 현재 쌍바닥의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린 이후 현재 차트를 보시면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이렇게 한번 찍고 올라서 주면서 전날에 비해서 아주 소폭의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좀 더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의 상황입니다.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면 전날은 이렇게 양봉 마감으로 가까스로 한 것을 보고 있습니다. 만약 금일의 봉 마감도 양봉으로 지난 음봉의 몸통 부근이 4000달러대를 넘어준다면 상승 반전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금일이 좀 더 상승을 하고 봉 마감을 하는 것이 좀 더 좋은 진행이 될 것입니다. 4시간 봉 비트파이넥스 차트로는 현재 검은색 저항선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저항선을 뚫는 것이 1차적인 목표가 되겠고, 현재 비트맥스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수렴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파보다는 좀 더 이렇게 상단의 저항선이 가깝기 때문에 해당 저항선을 뚫으면 삼각 수렴의 모습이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갈 수 있지만 해당 저항선에서 좀 더 수렴을 하거나 아래쪽으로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검은 선이 이렇게 저항선이 될지 혹은 현재 쌍바닥을 그려주면서 좀 더 올라갈지는 현재 이 4000달러대의 이 저항선을 어떻게 뚫느냐의 차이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보조지표입니다. 현재 보조지표를 통해서 현재 저항선이 될 만한 곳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호등은 현재 5선까지 파란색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좀 더 안전한 확실한 상승 신호가 나오면 진입할 만한 곳이 될 것이고, 현재 일봉 기준으로는 이전에 있었던 고가인 4220달러가 저항선이 될 것이고, 현재 보조지표인 오시스트가 그려주는 피보나치는 바닥에서 이렇게 0.236 되돌림 부근에 머물고 있습니다. 0.382에 해당하는 4090달러 부근이 저항선이 될 것으로 보이고, 볼린저 밴드로 본다면 현재 4시간 봉에서 이전에 중심선이 계속적인 저항선의 역할을 했습니다. 현재는 이 저항선을 뚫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다음으로 노릴 만한 저항선대는 여기 있는 볼린저 밴드 상단인 4120달러가 될 것입니다. 대체적으로 종합을 해보면 4100에서 4200달러대에 이렇게 저항선이 가득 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저항선들을 뚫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 만약 이 저항선들마저 돌파를 한다면 박스권 상단인 4400달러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저항선이 상당히 가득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oscillator입니다. Oscillator는 현재 크게 해석할 만한 요인은 없습니다. 비트의 흐름 따라서 전반적으로 똑같이 이렇게 상승하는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하락이 시작된 이후로 현재 50 수치를 한 번 더 건들지 못하고 있는데 좀 더 올라가서 50 수치를 건들지 혹은 아직까지 계속적인 박스권에서의 횡보세를 유지를 할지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이후의 진행입니다. 먼저 위쪽에 있는 차트를 보면 현재 하락이 시작된 이후 하락과 등락을 반복하는 붉은색 박스, 이후 횡보 진행, 하락과 등락을 반복하고 횡보 진행, 하락과 등락을 반복하고 횡보 진행의 이런 세 번의 사이클이 어느 정도 그려지는데요. 현재 횡보를 한다면 대체적으로 3일 정도가 유지되는 편입니다. 현재는 하루 조금 지난 모습이고 금요일쯤 된다면 이전에 있었던 사이클과 비슷한 위치가 될 것입니다. 시간대로는 대충 금요일 오후 3시경이 될 것입니다. 해당하는 이 내용은 금요일 분석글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아직까지 횡보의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3600에서 4400달러대의 박스권 진행을 보는데요. 현재는 크게 여전히 현금 관망과 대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현금 관망하시는 분은 분할 매수를 차근히 진행하셔서 이렇게 등락이 현재의 박스권에서의 어느 정도의 매매를 하실 수 있고 혹은 확실한 신호를 기다리는 것도 변함은 없습니다. 아직 추가적인 한 번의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대응 및 전략으로는 전날에 언급한 이 쌍바닥의 모습에서 어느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1차적으로는 이 주요 저항선이라고 할 수 있는 검은 선을 뚫는 것이 중요하고 2차적으로는 보조지표에서도 확인했듯이 붉은색 박스 영역으로 설정했는데 4100에서 4200달러대까지 저항선대가 가득 쌓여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저항선 영역대를 뚫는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현재 여전히 거래량이 낮은 편입니다. 위쪽의 차트를 다시 한번 보시면 OK의 이 부분으로 저항선을 끄고 놓았는데 대부분 이렇게 하락을 할 때 큰 거래량이 나오고 횡보 구간에 들어서면 이 OK를 못 넘는 진행들이 대부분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거래량이 조금 더 많이 쌓여야 해당하는 이 구간대에서 3600대에서 바닥을 어느 정도 형성한 것이라고 볼 수 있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낮다면 이후에 하락이 한 번 더 올 가능성도 높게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거래량이 적은 편이기 때문에 만약 3600대를 거래량이 실린 강한 음봉이 등장을 한다면 빠른 손절을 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3600에서 4400달러대의 박스권 진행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단기적으로 쌍바닥의 상승 진행 중입니다. 3600달러대를 강한 음봉이 등장하고 하방 이탈을 할 경우 빠른 손절을 권장드립니다. 해당 영상의 모든 자료는 소소미디어랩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니 하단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